이사를 가니 집으로 옮겨버리는 느낌이네.
아산에 도착했습니다. 갑자기 간 수치가 너무 높아져서 일주일 빨리 갑자기 오늘 입원을 하고 내일 급수술을 하게 되었어요. 무서워. <laughs> 갑자기 간 수치가 너무 높다고 그래가지고 일주일 당겨서 입원했어요. 머리로 가리지만 <laughs> 되게 힘들어가지고 몸이 못 버틴대요. 그래서 내일 닿기로 했습니다.
2인실로 왔는데.
네, 엄청 눈치 봐요. 내일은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1인실에 예약은 걸어놨습니다. 바늘이 진짜 아파. 척추마취 하는 바늘보다 더 아프다는 말이 있어요. 수술 바늘이라 바늘이 이만해. 이만해. 아파. 소양증인 거랑 12시부터 금식, 내일도 금식, 그 다음날 오전까지 물도 못 먹어요. 잘 버티고 내일 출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열악합니다. 집에서 가습기를 챙겨왔어요. 아이스박스에다가 그 전에 먹을 것들 좀 갖고 왔고 드시문의 유산균도 챙겨왔습니다.
딸기랑 귤.
저희가 나눠서 싸갖고 왔어요.
조리원 가방이랑 병원 가방이랑 따로 싸니까 편하긴 해.
동시에 같이 쓰는 건 두 군데다가 넣고, 이거는 젖병 세제 갖고 왔는데 젖병 주신대요.
젖병세제. 바디 물티슈.
이것도 근데 나눠서 갖고 왔어요. 혹시 몰라서.
오늘부터 머리를 3일 못 감습니다. 샤워도 못하고. 이제 머리가 점점 떡져가는 과정이 아마 나올 것 같아요. 너무 가까운 거 아니에요? 이렇게 휴대폰 하기 좋아요. 손목 절대 지켜. 아, 이제 방 빼러 갑니다. 방 빼자 얘들아. 음식. 배가 너무 고파요. 아침에 운 좋게 2인실에서 1인실에 자리가 났습니다. 살림을 다 가져왔는데
집을 옮겨왔어, 집을.
엄청 폭신폭신해. 어제 좀 허리가 아프더라고요. 식판도 이렇게 있어서 갑갑하지도 않고요. 운이 좋게 1인실에 왔습니다. 말을 크게 못해서 어제 오디오가 안 담겼을 것 같아요. 공사 소리가 좀 나네. 하지만 괜찮습니다. 말을 크게 할 수 있기 때문에. 배고파. 저기 귤 먹고 싶다.
노트북 뭐 일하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미안해.
지저분하긴 하지만
가습기 가져왔어요.
다시 갖고 왔습니다.
아니, 어제 남편이
물 닦고 하려면 귀찮은데 다이소에서 그냥 조그만 거 하나 사가자.
입술이 바짝바짝 말라가지고 안 가져왔으면 어쨌을 뻔하죠.
가져오길 잘한 것 같아.
이렇게 가져오시는 걸 추천드려요.
힘들었지만
이제 3시간 뒤에 가나요? 수술하러 가요?
가나요?
아, 근데 3시간도 못 자서 너무 피곤해요.
이 사람 엄청 꿀잠 자고 지금 얼굴이 막 신생아처럼 퉁퉁 부었어요.
그래서 진짜 큰 병원은 정말 좋다. 1시간에 한 번씩 체크해요. 애기 심장 소리, 혈압, 피검사, 아산 최고!
맞아.
무서워, 무서워. 머리 묶으라 그래서 묶고 신발 신지 말라고 해서 이거를 신고. 제가 수술을 안 해봐가지고요. 무서워요.
왜 이렇게 무섭지 갑자기? 척추마취 안 들을까봐 무서워. 출혈 있을까봐 무서워. 수축 안 될까봐 무서워. 무서워. 가까이 오지 마 지금. 페인이라고. 얘들아 이제 나올 때 됐다. 엄마를 따라라. 화이팅! Let's go! 무섭다.
긴장되세요?
네.
누구나 다 긴장돼요. <laughs> 자, 이제 보호자님, 이 안에까지 같이 못 들어가세요.
네.
예, 긴장되시니까 힘내시고 잘하고라고 좀 해주시고.
네. <laughs>
간다.
들어가겠습니다.
애들 인큐 안 가서 그게 제일 다행이야. 손가락 발가락 다 10개씩 있고.
응.
첫째 나왔는데 둘째는 또 달라. 엄마야 이러면서 냄새 맡게 해주고 눈물이 엄청 나는 거야. <laughs> 아, 아파. 두통 눌러줘. 우리 애들 같았어?
아, 둘이 같이 쌍둥이가 오니까
<laughs> 귀엽다. 여보 닮은 것 같지 않아? 출산이 이런 기분이구나. 너무 신기하고. 아.
좀 적셔줄까?
아니 립글로즈 좀 발라야겠어.
손수건으로
식욕이 없다. 배 통증이 올 것 같으니까 식욕이 없어.
하나 나왔어.
아버님 저 나왔어요.
아, 그랬구나. 그래, 수고했다.
아버님 애기들 너무 예뻐요.
그 이쁘지, 그리고 하나 닮았는데 안 이쁘겠어?
아, 보셨어요?
봤지? 그럼 이쁘지.
네, 다행.
그 아들도 잘생겼더라.
애들 인큐베이터도 안 들어가고 너무 다행이에요.
그,
아버님 제가 잘 키웠어요.
그래, 잘 키웠지.
몸무게도 많이 나가게 키운 거예요.
너 내일까지 아무것도 못 먹는다며.
물도 못 먹고 지금 밥도 못 먹고요.
그 애기 나니까는 그 가려운 건 좀 나아졌니?
아니요, 그거는 약 맞고 있어요.
아직
바로 안 나아진대요. 분유 먹이고 조리원 가서 유축기 해가지고 초유는 먹일 것 같아요.
어, 그래. 수고했어.
잘 끝났어. 아이고, 수고했다, 우리 딸.
애들도 인큐베이터 안 들어가고 건강하게 잘 태어났어. 2.6kg, 2.4kg. 아, 또
아이고, 잘 됐다. 걱정을 해가지고.
걱정하셨죠?
나도 출혈도 없고 문제 없이 잘 됐어. 애들 둘이 막 울면서 나오는데 눈물 나더라.
애기가 울어야 돼.
그러니까 안심이 되면서 눈물이 나더라고.
고생했다, 우리 딸. 사이도 고생하고.
눈물이 막 나더라.
그래, 그래, 우리 딸.
엄마 생각도 나고. 목욕은 아침 저녁으로 여기서 씻겨주시고 다 잘 케어해주시고 용우가 기저귀 갈고 분유 이런 것도 다 지금 배워가지고 트림도 시키고 하고 있는데 너무 귀여워.
지금 밥 먹어 벌써?
잘 먹어. 걱정하지 마.
누가 먼저 낳노?
아들이 먼저 낳지. 아들이 첫째, 딸이 둘째.
아들. 딸이 더 순하게 생겼다.
딸이 좀 순한 것 같아, 내가 봐도.
발도 덜 차고 그랬다, 진짜.
뱃속에서도 딸이 좀 더 순했어. 아, 이거 또 월자씨 촉이 있구만.
아들은 이제 좀 까불까불하겠다.
까불까불할 것 같지? 엄마 울지 마. 좋은 날에 이렇게 울어. 뭐가 마음이 아프다고. 수술도 너무 잘 됐어. 애들도 건강하고 울 이유가 전혀 없어.
아,
내일 와서 울지 마, 엄마. 사진이나 보면서 웃고 있어. 울지 말고. 저녁 챙겨주세요.
어, 알았어.
어이구, 예뻐라.
이 새끼 이거 손 탄대.
이리 와, 밥 먹고 자야지.
먹어봐. 이거 진짜 그 애착이 많이 생기네.
굳이 하는 병원이 많이 없는데 아산은 그걸 하잖아.
야, 야, 물고 자면 어떡해? 일어나야지.
이게 리얼이지 사실.
이게 리얼이지 사실.